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YBS 뉴스입니다. 2017년도 충성할 새로운 직분자들이 임명됐습니다. 예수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거하는 일에 자신의 생명을 조금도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바울처럼 오직 예수의 능력과 주님의 심정으로 영혼 섬길 것을 다짐했습니다. 자세한 소식을 김보리 기자가 전합니다.
서기 이진주, 부서기 김민아, 회계.
2017년 직분자 임명식이 진행됐습니다. 2017년 주님의 명령을 이루기 위해 후회 없이 충성하고 후회 없이 사랑으로 영혼을 섬길 일꾼들입니다. 부목사의 윤대곤 목사, 목양국은 국장 김종선 목사를 중심으로 3대 교구로 나뉘어 1대 교구 이영근 목사, 2대 교구 권성우 목사, 3대 교구 김종선 목사가 임명됐고 연합 남전도 회장 이민철 안수집사, 새가족 남전도 회장 안상선 안수집사, 박준홍 전도사, 연합 여전도 회장 김혜영 권사, 새가족 여전도 회장에는 박혜영 권사가 각각 임명됐습니다. 해외 선교국은 김종선 목사를 중심으로 조성훈 목사, 권태진 목사, 북한 선교국은 오해숙 목사가 연임됐으며 전도국에는 이영호 목사, 남영우 전도사가 임명됐습니다. 총 4개 회로 조직된 청년회는 충성된 청년회 신현호 목사, 회장 이하준, 풍성한 청년회 최대한 전도사, 회장 유해창, 대학청년회 구이진 목사, 부장 이종창 안수집사, 회장 가영복, 새가족 청년회 이진규 전도사, 선임우리장 조창환, 박봉원 회장이 임명됐습니다. 9개 부서로 나뉜 교육국은 유아부 박찬미 전도사, 김미래 부장, 유치부 한희선 전도사, 김영희 부장, 초등부는 이병희 부장을 중심으로 요셉학년 김유진 전도사, 야곱학년 김영숙 전도사, 이삭학년 한일순 전도사, 디모데학년 제갈도영 전도사, 중등부 김영배 전도사, 신입부 김현욱 전도사, 안영아 부장, 고등부 윤여찬 책임전도사, 김기환 부장, 교회복지실 김창곤 전도사, 오태영 부장이 임명됐습니다.
한편 교회 사무처리회는 7부, 45국, 13회로 개편됐습니다. 이렇게 새로 임명된 직분자들은 직분자 세미나에서 영적인 동력을 얻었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하나님께서 믿고 맡기신 직분은 절대적인 책임을 갖고 수행해야 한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찬양의 직분을 맡은 천사가 그 직분을 제대로 감당하지 않을 때 불의가 드러나 영원한 결박으로 흑암에 갇혔듯이 육신의 사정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신 직분을 남용하고 온전히 감당치 않은 죄는 심판을 받는다고 강력하게 외쳤습니다. 또 직분의 궁극적인 목표는 영혼구령이니 기도로 성령 충만하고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를 형통하게 해 하나님을 얻는 직분자, 주님과 동일한 심정으로 쉬지 않고 영혼구령하는 직분자가 되라고 전했습니다.
정말 제가 74 여전도회에게 누구보다도 예수를 주는 자, 예수를 주는 기관장이 되어서 다른 어떤 회장을 만남보다 저를 만남이 그들에게 영적인 유익이 되도록 정말 기도하겠고, 직분이 명예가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일하시게 하는 통로가 되도록 그렇게 순종하겠고, 정말 주의 종의 사역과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가 헛되지 않도록 내가 이 연세중앙교회의 사역의 열매가 되는 그런 한 해가 되고 싶습니다.
예수님처럼 사도 바울처럼 죽을 각오로 복음을 전할 때 모든 것을 초월해 예수 몰라 지옥 가는 수많은 영혼을 살릴 수 있습니다. 2017년 한 해 성령의 지식과 능력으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셨던 하나님의 사랑으로 또 그가 주시는 강한 리더십과 추진력으로 내게 맡겨진 영혼을 천국으로 이끄는 주의 일꾼이 되길 소망합니다. YBS 뉴스 김보리입니다.
죄를 짓게 하는 마귀 역사를 알고 이기는 영역으로 주님이 쓰시는 부흥사가 되기를 열망하는 목회자들이 부흥사 수련회에 모였습니다. 이 소식을 강규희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알고 음부의 권세와 싸워 이기는 목회를 하고자 하는 부흥사를 위한 제35차 부흥사 수련회가 연세중앙교회 야고보 성전에서 열렸습니다. 주강사 윤석전 목사는 창세기 3장과 에베소서 6장을 중심으로 성령의 감동에 따라 말씀을 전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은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죄와 마귀 역사에 대해 다루고 있지만 오늘날의 교회와 목회자들은 죄와 마귀 역사에 대해 얘기하지 않고 오히려 목회에서 잘 먹고 잘 살고 지상낙원을 누리며 살고 있음을 신랄하게 꼬집었습니다. 뱀이 한번 먹잇감을 삼으면 절대 놓치지 않고 결국 삼켜버리는 것처럼 세상의 권세 잡은 세상 임금 마귀는 인간의 힘으로는 절대 이길 수 없어 기어코 죄짓게 만들고 지옥에 보내려고 작정하고 있음을 강조했습니다.
창세기 3장에서 여인의 후손이 뱀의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라고 한 대로 아무 죄 없으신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인간의 죄를 해결하시고 죄 뒤에 역사하는 마귀를 이기심으로 인간을 구원하셨음을 설명하며 목회자들도 반드시 성도들에게 죄와 마귀 역사를 드러내 회개시켜 몰아내야 한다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환경, 문화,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죄와 마귀 역사를 관용하며 학문과 지식에 의지하는 목회하여 마귀 역사를 알고 멸할 영적인 감각과 능력이 없이 정작 자신마저 마귀에게 장악당함은 물론 죽느냐 사느냐의 영적 세계 속에서 예수의 근성, 본질, 생애가 없어 주님이 쓰지 못하고 있음을 지적하며 무능한 자신을 회개하라고 애통하는 마음으로 외쳤습니다. 말씀에 충격받은 목회자들은 무엇보다 예수는 인간이 할 수 없는 죄를 해결하신 분이기에 오직 예수로, 하나님 말씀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죄를 짓게 하는 마귀의 궤계를 미리 알고 보고 이겨 성도들의 영혼을 구원하는 것이 목회자가 반드시 해야 할 일임을 깨달았습니다. 그동안 마귀 역사를 두둔하고 하나님의 원수를 교회와 가정에 방치함은 물론이요. 자신의 함량 속에 자신을 가둬두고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을 제한했던 자신을 통곡과 눈물로 회개했습니다.
그 영적 싸움에 대해 구체적으로 이렇게 난단하게 다 드러내서 자세하게 말씀하신 그 말씀의 내용을 뭐 신학교에서 가르쳐 주지도 않고 신학교 이런 내용 뭐 말하지도 않아요. 그 교수님들이. 이와 이제 처음 듣고 처음 배운 거예요. 제가 엉터리였다는 거죠. 뭐. 제가 지금까지 성도들한테 얘기한 게 제가 성도들한테 잘못 가르쳤다는 거죠. 그게 제일 가슴 아팠어요.
이번 35차 부흥사 수련회에서 성령님께서는 윤석전 목사를 통해 어떻게 목회해야 할 것인가, 목회의 과녁이 무엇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에 대해 자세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항상 죄와 마귀 역사를 다뤄 성도들이 예수의 보혈로 회개하고 구원받아 음부의 권세 마귀가 교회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세상 끝날까지 절대 끝나지 않을 죄와 마귀와의 싸움, 오직 예수로만 이길 수 있습니다. 이 치열한 영적 싸움에서 마귀의 궤계를 몰라 이길 수 없는 성도들에게 마귀를 멸하러 오신 예수, 인류 구원을 이루기 위해 오신 예수를 가감없이 전해 그들을 죄와 저주와 사망과 지옥에서 건져 천국으로 이끄는 주의 종들이 되길 소원합니다. YBS 뉴스 강유희입니다.
이어서 간추린 소식입니다. 12월 4일 주일 저녁 예배는 목사 안수 예배로 드렸습니다. 이날 안수받아 목사가 된 권태진, 조성훈, 신명규, 이영호 목사 4사람은 연세중앙교회 청년회 출신으로 성장한 목회자여서 더욱 뜻깊은 자리였습니다. 주가 택한 그릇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전한 윤석전 담임 목사는 하나님 말씀대로 살며 주님이 마음껏 사용하실 목사가 되어 예수 몰라 지옥 갈 수많은 이들을 살려내야 한다며 애절한 아비심정을 가지고 당부했습니다. 이어 실취보고와 서약을 마친 후 안수기도가 진행될 때 전성도가 합심으로 부르짖어 기도했습니다. 이후 선임 목사들의 권면사와 축사, 권태진 신임 목사의 축도로 예배가 마무리됐습니다. 이날 안수를 받은 신임 목사 4명이 오직 예수의 정신, 구령의 열정으로 수많은 영혼을 살리는 능력 있는 목회하길 기대합니다. 지난 11월 26일 우리 교회 하반기 기관별 전도 결과를 하나님과 교회 앞에 보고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특별히 전도국은 전도 예약제를 시행해 전도 참여 인원을 증가시켰으며 새가족 남녀 전도회를 통해 예배 정착 인원이 크게 늘어났습니다. 윤석전 담임 목사는 예수 믿겠다고 결신한 새가족을 교회에 정착시키는 일은 우리 모두의 책임이라며 주님 일에 미진한 부분을 회개하고 전도에 더욱 힘을 내라고 전했습니다. 지난 12월 5일 2016년 실천목회연구원과 사무대학 가을학기 종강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 예배에서 강사 윤석전 목사는 영적인 감각을 가지고 영역 있는 설교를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성령 충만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또 주님이 쓰시기에 불편하지 않고 성령의 반응에 압도당할 수 있도록 주님과 멀어진 부분을 찾아 회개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평신도 성경대학 가을학기가 지난 6일 기말시험을 끝으로 종강했습니다. 이번 가을학기는 신약성경 통독과 함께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애와 말씀을 살펴보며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시간으로 진행됐습니다. 지난 11월부터 진행됐던 우리 교회 리모델링 공사가 마무리됐습니다. 예루살렘 성전에 이어 안디옥 성전 역시 친환경 코튼 재질의 흡음재로 내부 벽체를 전면 교체했고 필름 재시공, 천정 페인트 칠과 좌우 계단 쪽 유도등 부착까지 최상의 예배를 위한 공사가 완료됐습니다. 무엇보다도 성도들의 적극적인 충성으로 공사 기간이 단축됐고 비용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쾌적한 공간에서 마음껏 예배드릴 수 있는 환경을 주신 주님께 모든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지난 12월 10일 이영근 목사의 집례로 2016년 마지막 침례식이 진행됐습니다. 이날 81명의 남녀 성도들이 침례를 받았으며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에 연합하는 침례의 진정한 의미를 깨닫고 주님이 기뻐하시는 새 삶을 살고자 다짐했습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 교회는 2017년 회계연도를 한 달 일찍 시작했습니다. 후회 없이 충성하고 후회 없이 사랑해서 주님 명령 이루는 해. 이것이 우리 교회의 새해 표어인데요. 2017년도에도 주님 안에 꼭 붙어서 하루하루를 후회 없이 서로 사랑하며 많은 영혼 살리는 충성된 우리 모두가 되길 소망합니다. 이 모든 사역은 주님이 하셨습니다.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사용하신 하나님께 모든 감사와 영광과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